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2019년 아이굿 뉴스라고 하는 미디어에서 무속인들이 발행하는 신문을 인용하며 소개했습니다. 그 신문에 의하면 점과 운세 그리고 태기를 하기 위해서 또는 재미로 무속인을 찾는 사람들 중에 약 30%가 기독교인이라고 한답니다. 무속인들 또는 점을 치는 사람들 하면은 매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찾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즘 무속인을 찾는 젊은이들도 늘어나고 있고 또 재미를 삼아서 타로라고 하는 타로점을 본다거나 하는 것들이 마치 젊은이들의 문화 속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삶에 미신들의 영향이 미치는 이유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시작했을 수도 있고요. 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우리 문화 속의 옛 문화의 흔적, 그 흔적들이 내 삶 속에서 갑자기 툭툭 튀어나오는 것일 수도 있겠고요. 또 가벼운 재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요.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롭다라고 우리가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잘 아는 권사님 이야기를 해보자면은요. 이분은 신앙의 연륜도 깊으시고 새벽 기도도 절대 빠지지 않으시는, 그리고 늘 묵묵히 맡은 자리에서 주님께서 주신 주님의 부르심에 최선을 다하는 권사님이셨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 아무개 권사님 하면 항상 떠올리는 이미지는 참 믿음 좋고 늘 기도하시고 그래서 늘 칭찬이 가득한 분이시죠. 그런데 이 권사님은요, 끔찍하게 장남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고집이 꽤 있으신 권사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한번 안 된다 그러면 끝까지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장남이 나서서 어머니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라고 하면, 그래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라. 그래 내가 네 의견을 따르마 라고 본인의 대쪽 같은 의지도 이 장남 앞에서는 다 꺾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친손주 외손주들도 많은데요, 유독 장남의 큰아들을 그렇게 이뻐하고 사랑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권사님께 여쭤보았어요. 슬하에 다른 아들들도 있고 딸들도 있고 한데 어떻게 그렇게 큰아들만 이뻐하세요? 그리고 큰아들의 자녀들도 있지만 그 손주 또 외손주 이렇게 많이 있는데 왜 유독 그 큰아들의 큰아들만 유독 그렇게 사랑하시고 끔찍하게 아끼세요? 라고 물으니까 이 80이 넘으신 권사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내 제사밥 차려줄 사람은 장남밖에 없잖아요. 그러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권사님이요, 댁이 오래된 구도심 지역에 있어서 자제분들이 많은데 이 자제분들이 차를 타고 딱 모이기 시작하면 이 골목길을 이렇게 비집고 들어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차 한 대도 아니고 그 한 가족 명절에 모이려 그러면 차가 몇 대씩 들어와야 되는데 그 골목 가는 것도 힘들고요. 그래서 자제들이 이 부모님, 이 권사님께 이사 가는 것을 말씀드린 적이 있대요. 그래서 여기 구도심 지역 너무 이제 낙후됐고 오래됐고 차들도 왔다 갔다 왕래하기도 힘드니 좀 도심 외곽에 있는 뭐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단독주택이라도 좀 교통도 편하고 또 공기도 좋고 이런 곳으로 옮겨가시면 어떻겠냐고. 그런데 이 권사님이 그 제안을 단번에 거절했답니다. 큰아들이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절대 안 된다. 제사 지낼 때 우리가 이사를 가면 벌써 십수년 전에 소천한 내 남편이 찾아오질 못한다. 그러니 절대로 이사는 안 된다. 본인이 그 말씀을 하시고는, 제가 목사잖아요. 제 앞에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는 본인도 멋쩍으신지 호탕하게 웃으셨습니다.
이 권사님 댁이 제사를 지내는 집도 아닙니다. 이 권사님은요, 신앙도 좋고요. 그 자녀들도요, 신앙이 다 좋아서 각자 흩어진 교회에서 정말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신 자녀들이에요. 그리고 명절과 기일이 돼서 제사를 드리는 집도 아닙니다. 명절과 기일에는요, 가정 예배 드리고 추도 예배 드리는 가정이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요, 나도 모르게 슬쩍 내 안에 들어온 뿌리 깊은 그 무속의 문화입니다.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부터 우리 민족의 그 삶과 정서 속에 들어와 있는 이 토착 문화와 토착 신앙, 이게 기독교와 섞인 거죠. 뭐 이 정도야 되면 한바탕 웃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권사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게 진심은 또 아니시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그 이유도 아니실 거고요. 그렇게 한바탕 웃으며 넘어갈 일이지만 이것이 신앙생활까지 영향을 정말 미친다면 분명 우리의 신앙을 위협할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는 미신, 그러니까 헛된 믿음에 휩싸여 바른 사리 판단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38년 동안 아팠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젓고 가기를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그 물 속에 뛰어드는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든 다 낫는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었다라고 말하는데, 못, 그러니까 연못하면 흔히들 상상하기를 이렇게 물웅덩이 있고 물웅덩이에 이렇게 연잎도 좀 있고 연꽃도 피어 있고 또 연잎 위에 개구리도 좀 이렇게 앉아 있고 그 연못의 물 위로는 뭐 물방개나 소금쟁이나 이런 것들 위로 다니고 이런 자그마한 연못, 옛날 여러분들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에 학교의 저쪽 구석에 있었던 작은 연못을 상상하실 텐데요. 베데스다 못은 그런 못이 아닙니다. 베데스다는요, 거대한 물 저장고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물 저장고가 그 베데스다 물 저장고의 일부입니다. 이 베데스다 물 저장고는요, 북쪽에 하나, 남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크게 두 개가 있었는데, 지금 사진에 보시는 이 물 저장고는 남쪽에 있는 물 저장고가 되겠고요. 그 물 저장고의 일부예요. 저 깊게 쑥 기둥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쑥 들어가 있는 저곳이 다 물이 잠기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남쪽 물 저장고에서 여러분들 이 사진에 보시는 것은 5분의 1 정도의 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왼쪽에 흙, 언덕 같은 게 있는데 고고학자들이 그것을 파서 걷어내지 못해서 그런 거지, 그걸 걷어내고 나면 다 물 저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는 그 위로 비잔틴 시대 때, 또 십자군 시대 때 건물들과 교회들이 막 세워졌기 때문에 그것을 파괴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조만큼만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해서 파놓은 것입니다. 이 물 저장고의 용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통일된 의견은 없습니다만, 고고학자들이 말하기를 첫 번째, 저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필요한 물을 가두어두는 물 저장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데스다 연못이 바로 성전 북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다른 사람들은 성전에서 예배드리기 전에 사람들이 항상 정결례라는 것을 하고 성전에 들어가거든요. 그 정결례를 하는 욕조, 정결 욕조가 베데스다 연못의 원래 용도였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저마다 고고학 유물을 근거로 주장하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는 잘 모르고, 아, 저 의견은 틀렸어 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 베데스다 물 저장고를 발굴하던 고고학자들이 놀라운 발견을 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원전 2세기부터 사용되던 저 물 저장고 흔적 위에 로마 시대 때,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 예수님 이후 시대 때까지 이르러서 로마 시대 때 거대한 욕조와 탕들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그리스 로마의 신인 에스클리피우스를 상징하는 물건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서 알게 된 것은 바로 그분, 그러니까 물들을 가두어 놓은 이 탕이 예전에는 에스클리피우스에게 헌정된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에스클리피우스는요, 태양신인 아폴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의술의 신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상을 보시면 에스클리피우스가 무슨 작대기 같은 걸 하나 걸치고 있는데 거기에 뭔가 이렇게 꼬불꼬불하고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저게 뱀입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가셔서 혹시 링거 맞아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링거 맞은 그 봉지 안에, 봉지 위에 보면 이렇게 지팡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 뱀 한 마리가 이렇게 꼬불꼬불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게 에스클리피우스의 지팡이입니다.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이 그리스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나오는 에스클리피우스가 바로 이 의술의 신으로서 그런 상징이 아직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유대인들 가운데에는요, 성전에 물을 대는 이 저장고의 물을 거룩한 물로 여기고 이 거룩한 물이 사람을 고치는 효험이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대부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또는 이 물이 성전에 들어갈 때 몸을 정결케 하는 물이기 때문에 사람의 아픈 병까지 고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헛된 믿음, 이러한 미신적인 믿음이 그리스 로마 당시 유대 땅에 번창하였던 헬레니즘 문화와 서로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결국 이 베데스다 물 저장고 연못은 어떻게 바뀌었냐면 치유의 연못, 치유의 물 저장고로 갑자기 둔갑해버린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성경 말씀, 여러분들 성경책에 보시면 3절 하반절과 4절 끝절까지 대괄호가 쳐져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성경 말씀 한가운데 괄호가 쳐져 있어요. 이 괄호가 무엇이냐면 신약 성경 사본을 연구하는 학자들은요, 이 괄호 부분이 왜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을 떠나지 못하고 그곳에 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후대 사람들이 보충 설명을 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바로 이 대괄호 친 이 부분이 그리스 로마의 신화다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 그 괄호 쳐져 있는 부분이 정말 그리스 로마의 신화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비가 사람들의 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베데스다라고 이름 불리는 장소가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의 자비를 구하는 집으로 둔갑해버리는 셈이 되는 겁니다. 베데스다라는 말 자체가 아람어로 자비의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자비가 아니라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의 자비, 에스클리피우스의 자비를 구하는 집으로 둔갑해버린 것이죠.
베데스다 연못가에 자리를 깔고 앉아 있었던 이 사람은 정말 자기 병이 낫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자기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걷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한 것이 무엇이냐면 물을 바라보았습니다. 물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물이 언제 휘저어지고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 물에만 집중한 거예요. 그런데 물이 움직인다고, 그리고 그것을 보았다고 그 사람이 제일 먼저 그 물에 뛰어들어갈 확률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누군가가 나를 못에 넣어주지 못하면 내 발로는 그 못에 뛰어들 수가 없는 사람이 바로 이 38년 된 병자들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 사람이 정말 운이 좋아서 정말 천사가 내려와서 물 휘젓는 모습을 본다 손 치더라도 이미 다리가 멀쩡한 사람들이 다 뛰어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나는 나을 확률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베데스다의 물에 뛰어들어서 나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걷지 못하는 이 38년 된 병자는 지레 자포자기했을 겁니다. 해보나 마나한 경쟁이니까요. 그래서 6절에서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 싶으냐는 물음에 대해서 7절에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주님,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갈 겁니다. 이런 대화는요, 자포자기한 병자의 넋두리이자 물만 바라보았던 38년 된 이 병자의 허탈함, 허망함이 묻어나는 신세 한탄으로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여러분, 간절함이 병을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 간절한 마음으로 물만 바라보았던 것이 문제입니다. 주님 없는 간절함, 주님 없는 간절함이 헛된 것에 기대게 만든 것이죠. 그 물이 성전에서 사용될 물이라고 그 물이 엄청난 효험이 있는 신령한 물인 것 아닙니다.
그 물이 성전에 들어갈 사람을 정결케 하는 정결례용 물이다 손치더라도 그 물은 한 사람의 상태를 성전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상태로 바꿔주는 물일 뿐이지, 그 증거가 되는 물일 뿐이지, 그 물 자체가 사람의 병을 낫게 한다거나 그 물 자체가 사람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치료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그리스 로마의 신화처럼 그 물에 에스클레피우스가 내려와가지고 물을 휘젓고 갈 확률은 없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모두 다 헛된 미신입니다. 이거 헛된 믿음이에요. 이런 헛된 믿음에 근거한 간절함, 이런 간절함은요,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예수님이요, 이 답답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제 식으로 좀 쉽게 재미있게 풀어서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답답한 사람아, 어떻게 이 물이 너를 고쳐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아이고, 이 답답한 사람아, 이 물 저장고에 있는 이 물이 누가 와서 누가 어떻게 이걸 휘저어서 물이 스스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느냐. 아이고, 이 답답한 사람아, 에스클레피우스라고 하는 저 돌덩이가 어떻게 내려와서, 생명도 없는 저 돌덩이가 어떻게 내려와서 이 물을 휘젓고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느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그냥 걸어가라. 그런데요, 이 38년 된 병자가 나은 겁니다. 정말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겁니다. 물은 만지지도 않았어요. 자기가 물을 만져야지, 물을 들어가야지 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물은 만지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는 그 명령에 이 사람이 자리를 정말 들고 걸어가는 나음 받은 사람, 고침 받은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무엇이 이 사람을 바꿔놓았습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은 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 선생님은요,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아직도 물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에게 아니다, 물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 주님께 능력이 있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도요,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헛된 믿음 중 하나는 목회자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면 나의 문제가 더 빨리, 더 잘, 그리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헛된 믿음입니다. 한 사람의 목회자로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건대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목회자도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목회자들도 그저 기도하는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저에게 가지고 오시면 제가 할 수 있는 일은요, 그저 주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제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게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도의 주인이신 주님이 힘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기도의 주인이신 주님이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목회자인 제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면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용기가 나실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도 힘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목회자에게만 맡겨놓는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은 기도하지 않는다면, 베데스다에서 누군가가 물에 자기를 넣어주기만을 기다렸던 이 38년 된 병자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기도는요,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서 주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맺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께 여러분의 사정을 기도로 아뢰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을 목회자에게 그냥 던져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요, 낫기 위해서 주님이 아니라 물을 바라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게 간절함을 목회자에게만 던져놓는 것은요, 물가에 앉아서 자기를 물에 넣어주는 사람을 기다리는 그 38년 된 병자와 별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만 아픈 사람에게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아픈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베데스다의 38년 된 병자는요, 아팠기 때문에, 인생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주님이 더 필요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는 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리 모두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우리 삶에 어떤 고통도 없다고, 그리고 건강하다고, 나의 육과 영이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면 그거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때는 오로지 감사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께. 그러나 만약 문제가 있으시다면 그것은요, 우리가 지금 주님을 만나야 하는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사인입니다. 그런데 아픔을 느끼면서도 물이 나를 고쳐줄 것이다, 누군가가 나를 저 물에 던져줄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여러분들은 기다리시기만 하시겠습니까? 38년 된 병자는 간절히, 아주 간절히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간절했지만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낫지 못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고친 것은 베데스다의 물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과 만나는 순간 물이 아닌 주님이 고치셨고, 그래서 자기가 앉아 있었던 자리를 들고 걸어간 것입니다. 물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능력이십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물만 찾으려고 하십니까? 그리고 물가에 왔으면서도 왜 다른 사람이 나를 넣어주기만을 기다리시는 겁니까? 주님을 만나는 것 외에는 그를 낫게 할 어떠한 방법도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 이외에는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여러분, 베데스다의 병자처럼 낫고자 하는 인생의 아픔과 고통 그리고 문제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직접 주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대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셔야 주님이 여러분들을 고쳐주십니다.
저는 새벽마다 여러분이 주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을 주시지 않았더라도 우리 교인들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빼놓지 않고 불러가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직접 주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기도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할 때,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때 이 기도가 더욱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능력이 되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셨을 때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맡겨놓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직접 주님을 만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직접 주님을 만나기만 하신다면 그 후에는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갖고 계십니까? 기도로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바로 이 시간이 여러분이 주님을 직접 만나시는 그 첫 걸음을 떼는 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베데스다의 물에 뛰어들려고 기다리지 마시고 주님과 만나서 여러분이 평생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여러분들이 깔고 앉아 있는 그 자리를 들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